자, 그러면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요번에 새로 나온 신캐 다니엘인가요 이름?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네, 다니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시작하는 다니엘은 웬만하면 그냥 다 <laughs> 템 똑같이 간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 정도면 만족해도 되겠어.
요번에는 패시브를 안 찍고 QW 선마를 먼저 해볼게요.
아직 모자라.
그 다음에 E를 한번 찍어보죠.
이걸로는 안 돼.
풀템 상당히 빨리 나왔고 묘지 가면은 먹을 수도 있겠다.
이걸로는 안 돼. 예술은 순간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다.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참을 수는 있겠군.
묘지 아직 있어. 병원은, 호텔은 먹혔는데 묘지는 아직 가능성이 있다.
소란을 피우고 싶진 않은데
아! 먹혔네? 근데 너도 지금 먹었으면 템이 다 나오지 않겠지? 내가 템이 진짜 빨리 나온 거거든 지금?
상황 부분을 잘라내야지.
너만 넘을 수 있는 게 아니란다.
괜찮은 구상이 떠오르는군.
그래? 이 느낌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템이 참 안 나오셨군요. 근데 얘가 아니었어요. 얘 템 뭐 만들었는데?
잘라내야지. 괜찮은 구상이 떠오르.
아, 이거 봐! 아, 또 이래. 궁극기 광클 해가지고 그냥 바로 써졌어. 또 바로 튀어나왔어. 아, 짜증나네.
고개를 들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asps> 설마 너 이미 썼니? 얘 아닌 것 같은데?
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만천 만들면서 썼네 이미. 킹받네.
예술의 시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하, 너무 짜증나요. 아, 내 프라가라를 어떻게 할 거야. Q는 먼저 쓰면 안 돼. 이거 달라붙고 써야 돼. 달라붙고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미리 쓰면 안 좋은 것 같거든요.
다음 작품은 보여줘. 다음 작품은 보여줘. 그대로 덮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안 맞았다고? 까비.
고개를 들어. 내 도구를 보여주마. 괜찮은 구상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궁 2초.
내 도구를 보여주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뜨거운
<laughs>
신규 머리 장식 아직 안 써봤는데 뭐 괜찮지 않을까요?
조금 어지럽군.
그 기존의 수정 티아라도 그렇게 뭐 크게 너프된 것도 아니고
환자들의 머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예술의 시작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상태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과정이라고 생각하나 참을 수는 있겠.
너 언제 나오니? 얘는 왜 또 60초니?
이런, 늦어버렸나. 내 도전을 보여주마.
자, 일단 운석부터 주우러 갑시다. 다니엘 있으면 좋아요. 맞네. 기사의 신조 플러스 그거까지 합하면은 35%네.
연못 쉴 땐 사람의 손이 많이 가.
뭐야, 사라졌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이 참네.
저게 탑이라는 건가? 이런, 늦어버렸나. 실례하지.
얘 지금 여의봉 뽑으려고 그러는 것 같거든?
고개를 숙여. 금방 끝나요.
아, 요런 식으로 평타 쓰는 애들이 평타 캐릭이 좀 힘들어.
생명을 잘라내야지.
숲에 있는 거 이렇게 닫혀있는 거는 웬만하면 사람들 안 먹는 거니까. 나 같은 독종 아닌 이상. 골목길에 이것도 있고, 이거 먹고 텔 타고 골목길 가면 될 듯.
고급 주택가의 손님들이라 해서 교양이 있는 건 아니지.
지금 보면은 이 친구가 저처럼 지금 3kill을 했는데
손님인가? 나쁘지 않은 방법이야.
저 친구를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더 받을 손님이 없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얘 어떡하지? 얘도 평타 캐릭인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큰일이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고개를 들으세요.
아! 운석했어. 골목길에 있는 거. 아, 요번에 왜 이렇게 운석을 잘 먹지 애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야! <laughs>
이제야 준비가 된 것 같.
이걸 할까?
실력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
오메가는 바로 처치됐네요. 이거 다니엘이 지금 되게 잘해, 이 친구. 쟤 무슨 루트일까? 무슨 루트길래 저렇게 셀까? 전 절 가서 저거 좀 구워봅시다.
조금 어지럽군.
감자 좀.
이런, 늦어버렸나.
뭐야 이거? 쿤달라? 이거 왜 안 먹고 왔지?
별로 기대는 안 해.
쿤달라 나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아닌가?
품질이 번거롭겠군.
군기병이 더 나을라나? 32에 해당하는 추가 고유 피해라고? 야, 32면은 씨 필요 없다. <laughs>
저게 탑이라는 건가?
나 아메리카노 그냥 버리고 왔지.
조금 어지럽. 전부 내 묻는 손이 다음 작품이 정해졌다.
아이 바보야. 뭐야 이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를 보여주마. 고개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가 이겨버렸네요. 야야 잠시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빨리 빨리 빨리. 이럴 때가 아니야. 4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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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초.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조금 어지럽.
살았다 씨.
녹슨 냄새.
아우
익숙하다면 익숙해.
죽을 뻔했네. 아, 레온도 센데. 레온이거든요? 얘 이거 위클 잡고 있을 때 가면 돼. 잡고 있어. 레온 잡고 있어요 지금.
내 도구를 보여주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나 지금 그게 너무 없다. 아, 저거 갖고 나와야 되는데.
녹슨 냄새. 익숙하다면 익숙해.
이거 사람 잡으면은 폭발 타이머 왜 이렇게 조금 주는 거 같냐?
특징 없는 나뭇가지.
아씨, 원래 되게 많이 주는데
쓸 게 있었어.
내가 너무 <laughs> 많이 써버렸어. <laughs> 너무 많이 써버렸어.
품질이 번거롭. 별로 기대는 안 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27초. 어때? 레온 중에서 제가 먹을 만한 게 근데 없어요. 미스리 방패는 오히려 안 좋고, 전술 OPS?
오래된 파이프와 건물이라.
OPS 어때?
이런, 늦어버렸나. 더 받을 손님이 없군.
아, 별거 없네. 씨. 애초에 별게 없었어. 뭐야 이거? 깜짝이야.
상한 부분은
잠시만요.
널
와, 얘 왜 이렇게 세?
내 도구를 보여주마.
와, 미친. 죽을 뻔했다.
이런, 늦어버렸나.
와, 딜 왜 저래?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야, 체력도 엄청 많은데? 야! 왜 들깨야!
고개를 들어서
들깨 왜 그래? 피리 부는 사나이도 아니고 이거.
작업실을 찾아
잠시만! 이거 아니야! 와, 진짜 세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와, 씨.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모자랐나.
와, 1렙은 엄청 세다. 야, 낭아봉 딜 진짜 센데? 아, 아깝네요. 1등 할 수 있었는데, 요런 식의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평타 기반 친구들은 상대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뭐 이것저것 스킬 써가면서 뭐 도발 피하거나 했으면은 뭐 싸울만 했을 텐데, 일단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좀 적은 것도 좀 있고.